어, 전 연세대학교 총장을 했고 사 년간, 그 다음에 이제 청와대 가서 제가 이제 청와대 비서실장으로 일 년 반을 했고, 그 다음에 부총리 겸 과기부 장관으로 이 년을 했고, 그리고 그동안에 이제 제가 여기 있는 그 창의성 아카데미, 또 과학문화융합포럼 그 포럼의 이사장을 지금 십몇 년째 계속 해오고 있고요. 재작년에 KAIST 이사장을 맡고 지금 현재 이르렀습니다. 그럼 앞으로 너 어떻게 갈, 어떻게, 뭘 하려고 하냐? 그래서 저는 약학대학 가려고 합니다. 왜? 저 몸도 그랬지만은 약을 개발해서, 어? 이런 병도 쉽게 낫게 하고, 또 우리 친척 약학, 약제에서 약국한 아저씨가 잘 살아요. <laughs> 그래서 그랬더니 깔깔 웃으면서, 야 임마, 더 잘 사는 방법도 있어. 그러면서 공학을 해라. 그때 공학이 뭔지는 모르는데 뭘 무슨 공학을 했더니 공장을 해야 한다. 공장. 그래가지고 그 화공과가 내 과가 돼버렸고, 그래서 그 화공과가 쭉 어, 공부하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 일 학년 때 끝날 때쯤에서 이제 그래, 휴학을 한번 해야겠구나. 이것 가지고는 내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휴학계 내려고. 어머니 아버지 얼굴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이 양반들 아무것도 모르는 계실 텐데 내가 휴학계 떡 내면은 그 보따리 보따리 싸준 그 정이 얼마나 실망하실까. 그러다가 에이, 내 모르겠다. 한 학기만 더 다녀보자. 그러니까 찢어버렸어요. 그게 내 운명이 바뀌어지는 거야. 한 학기만 더 다, 다녀보자. 그러다가 이제 이 학년 등록을 하고, 자, 어떻게 한 학기 더 다닐까. 그럼 아주 적극적으로 한번 살아보자. 대학원은 저 공장 생활 일 년간 해보니까, 아, 내가 또 여기서 이렇게 공돌이로서 끝나게 되나? 이런 뭔가 답답한 심정이 있어서 이건 나 아닌데. 이게 뭐 자꾸 꿈을 꾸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젊은 애들한테는 하여간 자꾸 꿈을 꾸게 해줘야 돼. 그 자꾸 생각을 이렇게 하니까 뭔가 눈에 보이고 눈에 보이고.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또 이 년이 돼가지고 시흥의 주정공장에서 이제 나를 오라고. 친척이야, 나라. 대학원 졸업하니까 거기 가서 일, 일해라. 그래서 시흥에서 했는데 내가 가만히 보니까 진짜 밤새면서 일했거든. 학생들은 다 꽉꽉 차 있는데 교수들이 모자라니까 네가 과목 좀 하나 맡아라.
그래서 제가 맡아도 돼요? 그랬더니 공장 설계와 관리, 그거 잊어버리지도 않아. 공장 설계와 관리를 네가 지금 맡아라. 삼 학년. 그걸 쭉 맡았었어. 어떻더니 나는 또 이제 학생들을 내 자식이다, 뭐 당시 가족이다 생각하고 걔들한테 어떻게 서비스 하려고. 그래서 내 소위 오늘의, 오늘의 에, 그, 저, 김우식이가 그런 이상한 과정을 거쳐서 거쳐서 지금 이제 와가지고 된 거고, 지금 나, 나중에 그 KAIST 말 나오면 하겠지만 KAIST 이사장을 맡아달라고 신성철 총장이 왔을 때 내가 지금 팔십이 넘었는데 뭘 또, 또 지금 못한다 그랬더니 이미 다 얘기해놓고 왔습니다. 장관들하고. 해서 그걸 왜 얘기하셨냐고 했더니 아, 그분들이 다 좋다고 그러는데 좀 한번 해주세요. 근데 일주일만 달라고 했다고. 일주일간 내가 이제 고민하다가 그러면 KAIST가 어떤 대학이냐. 그런 대학을 한 단계 또 뭔가 난 또 해야 되니까 몸, 몸부림쳐서 해놓고 그리고 마무리 짓자. 그런 생각으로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있는 거예요. 우선 우리 학생들을 지금도 같은 생각인데 내 가족이다. 그리고 뭔가 조금이라도 하여간 나로부터 받아서 그러니까 내가 주어서 득이 되는 그런 스승이 돼야겠다. 이제 애들에게 어떻든지 내가 좀 힘들더라도 뭔가 좀 줘야겠다. 스승으로서 뭘 좀 줘야겠다. 그러니까 그 없는 돈에 내 얄팍한 그 또 월급 받아가지고 시간마다 카피 해가지고 주고 애들한테 뭔가 줘야만 그 수업 시간에 내가 편한, 마음이 편해져. 그거 한번 편하라 이렇게 하고. 리더십 센터에다가 역점을 두자. KAIST 학생들 다 머리 좋고 좋은데 리더십이 있어야 리더로 크지 뭐 쟁이로 크라는 거 아니잖냐. 거기 좋은 애들, 뛰어난 애들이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뭔가 기여를 하는 게 나와야지. 그냥 자기 졸업하고 취직하고 그거 뜻 없어. KAIST는 그런 데가 아니다 생각하고 리더십센터에서 학생들한테만 하면 안 돼. 교수들한테도 해야 돼. 가리키는 교수가 리더십에 대해서 이해를 갖고 학생들에게 뭔가 주고 그래야 되지. 형님으로서, 스승으로서. 그러니까 학, 그 리더십 특강할 때 교수도 자, 자발적으로 와서 참여하라고 해라. 뭐 그런다고 하대 요새. 그게 내가 지금 이사장 되면서 아주 푸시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지금 과학문화융합 포럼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건 부총이 있으면서 과학기술과 문화예술을 서로 접목시키면은 또 다른 새로운 차별성이 나올 것 같다. 그걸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서울 매 두 달 만에 한 번, 한 번씩 서울신문사에서 꼭대기 그 뭐 십이 층인가 뭐 있어. 거기서 문화융합 포럼을 시작한 거야. 공학교육 인증원도 우리가 대학을 인증제도를 만들어서 공과대학 교수들이 긴장을 하도록, 어, 긴장을 해서 커리큘럼도 개발해야 되고, 그러니까 인증제도라는 것은 거기서 허가를 받아, 패스를 해야 돼. 그래야 패스하는 대학만이 어떤 연구비 신청할 자격도 주고, 이 과학기술인들이 이제 정년이 돼서 가면은 참 답답해. 할 게 없어들. 그러니까 어려워, 생활들이. 그래서 시니어 중에서 그 이제 신청을 하면은 한 달에 그냥 삼백만 원 주신, 주, 드리는 분도 있고, 써오는 그 원고, 번역해오는 원고 같은 거, 세계 그 학문, 학술지에서 그거 매수에 따라서 드리기도 하고, 뭔가 용돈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한 것이 이, 이거였어. 근데 지금은 이제 독립적으로 하는데 지금 지원을 역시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있지, 지금. 그것이 이제 공학적으로는 제가 한 거, 한 거예요. 카이스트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가 이건 굉장히 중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도, 그래도 세계화의 첨병 노릇을 할 곳은 카이스트다, 우선 내가 생각하기로는. 그럼 이, 이것을 이렇게 세워야 되겠다. 문턱을 내려서 나만 혼자 생각 말고 서로 이 사람 잘하는 거고 내 사람 잘하는 거 합쳐서 더 잘하는 건 뭐가 있나, 그렇게 찾아 나가자. 그런 융합. 그러려니까 집안이, 집안이 화목해야만 모든 것이 잘 이루어진다. 가화만사성 있잖아. 근데 나는 인화만사성이라고 한다. 이제 앞으로는 카이스트가 서로 인화로서 뭉쳐서 서로 융합을 해주길 바란다. 소위 카이스트를 창립정신과 이념, 그것이 뚜렷해야만 그 카이스찬들의 정신이 하나로 뭉칠 수가 있다. 어떻게 이 카이스트 같은 데서 얼굴이 되는 교지 하나가 없냐. 그럼 그 교지를 타이틀을 <clears throat> 카이스트라고 하자. 조직 정비를 하십시다. 조직 정비를 하고 거기에 더 크, 만들 건 만들고, 그래서 유명무실한 것이 혹시 있으면은 합쳐버리고, 이런 것을 빨리 해서 그 귀한 그 인재들 그것이 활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 좋겠다. 내가 그래서 여러 군데 사실 만나보고 돌아다녔거든. 근데 그때 내가 느낀 것이 아직은 좀 그렇다. 그래서 그, 그런 것들을 부족하니까 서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조직 체계를 정리하자. 개인적으로 아주 우수한 친구들, 근데 단체적으로 융합하는 것이 좀 더 필요하다. 서로 도와서 잘한, 내가 잘하고 네가 잘한 걸 가지고서 더 잘한 것을 만드는 그러한 융합적이면서도 도전적인 거, 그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나라 교육에서 나는 전생애 교육이 중요하다고 그래. 전생애 교육. 그런 가정교육을 거쳐서 학교 교육으로 또 거쳐서 그 다음에 사회에 들어가서 이제 조직교육으로 몸소 느끼기도 해야 되고, 그것이 나중에는 이제 평생교육으로 연결시켜야 돼. 자기가 끝나고 나서도 그냥 쉬면 안 된단 말이야. 뭔가 생산적인, 그게 잘하는 나라가 진짜 잘 좋은 나라야. 그리고 이제 교육에서는 어느 경우나 창의 교육이 중요해요. 그리고 저기랑 연결되는 건데 KAIST랑 직결되는 거지만 창의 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은 특성화 교육이거든. 과학기술 특성화 교육, 이런 것들을 이제 아니, KAIST가 오히려 그런 영향을 좀 많이 끼쳤으면 좋겠어. 교육면에. KAIST가 가지고 있는 그 의, 그건 국민적 희망이다 이 말이야. 이 국민적 희망을 우리가 국민들에게 소위 가, 좀 베풀어 드리자, 희망을 다 들어드리자. 딴 게 아니거든. 패권을 가지고 과학기술 강국을 만들고 국제 경쟁력에서 앞서가자. 주체가 되는 KAIST가 그런 인재를 기르는데 온 정성을 기울이자. 인재를 기르고, 그러고서 무엇을 할 거냐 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적 그 기대, 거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빨리 독자적인, 독창적인 아이템을 개발하자. 그게 제 마지막 정리입니다.